좋아요.
아, 나 길막 뭐야, 아씨. 아.
클리어 빠른 거 조심해봐, 형들.
준호 형, 나 개부 좀. 컷, 하나 컷.
아, B, A, 인코스, 인코스, 긁어줘. 나이스.
스나 개, 스나 라플, 스나 라플.
개구이 어디야?
아, 라플, 라플. 개구 라플. 나이스.
개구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아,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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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디디디디디디. 아니다, 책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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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방. 책방, 책방 입구였어. 책방 입구.
80.
책방 입구에서 어디?
적센, 적센. 적센, 적센.
아, P1.
필.
도와줘, 도와줘!
응, 가고 있어.
도와줘!
가고 있어.
씨발!
개구인데?
어디야?
P1. 적배계단 내려간다.
네.
적배계단 내려간다. P1이야, P1.
필이야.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개구 있다, 개구 있다, 개구 있다.
뭐야?
야, 연결 하나 필.
아, 뭐야, 필.
아, 씨발, 센.
연결 하나 필.
아.
아, 아,
센폭 없다, 센폭 없다. 아씨.
뭐야?
센 하나 있어, 센 하나 더 있어. 개구 갔다, 개구 갔다. 개구 하나 갔어.
아, 근데 이거.
A 몰라. A 살 때 몰라.
A 왔어, A 왔어, A 왔어, A 왔어, A
A
개구 피따기, 개구 피따기.
왔어. A 왔어.
책방 하나 들어갔어.
식빵 패스 P1이야.
제법인데?
쓰나다, 쟤. 쓰나인 것 같은데? 라플인가? 낚시 조심. 낚시. 나이스. 설대 하나 있어. A 설대 하나 있어.
다운이야.
설대 컷.
얘 몰라, 얘 몰라.
라플 몰라. 조심.
나이스.
설대 하나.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디 얘네?
리벤지 샷.
센필, 센필. 아, 모네드야, 씨발. 안서? 생각하다, 생각하다, 센다운.
아,
라
개구 있어, 개구 있어, 개구 있어. 나이스.
연결고리. 네. 필이야, 필이야.
연결고리라고?
어, 연결고리 쪽. 필이야.
아, 얼마큼 해줘야 돼?
적배 쪽, 적배 쪽, 적배 쪽.
힐, 적배, 다운. 아!
블루팀 승리.
올킬 해버리잖아, 그냥.
호호! 멋있다.
아, 2승 달달한데? 좀? 나이스.
그러고 있는데 채팅을 안 해줘.
레드팀 승리.
아, 2승 해야 되는데 불안한데. 고롬하다 지금. 쇼스나 조심, 쇼스나.
난간 타줄까? 난간 타줘?
응, 타줘. 하나, 둘.
간다. 아, 삐스나, 오빠까지, 오빠까지.
와, 개오바네.
B2스나, B2스나.
오케이.
정면 열어줄래?
열자, 열자, 열자.
정면, 딱 정면.
빠졌다.
롱폭 조심.
다운이 아이고.
아이고.
컨디에 숏라인, 숏라인 사이가 나 숏라인 사이가.
나이스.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형?
어.
아이고, 가지 말지.
아이고.
아니야, 이거 아예 대기하는 게 아니고 한 번씩
제법인데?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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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트.
긁는다. 아, 아프다.
아이고, 아니다, 빠졌어.
Revenge shot.
나이스.
쇼트리였어, 이거.
중통 1문 올라나?
아씨, 있었는데. 아,
와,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나 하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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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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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나이스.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컨디 다운, 폭 다운,
이거 빠지면은 내가
Revenge shot.
폭 다운.
들어갈게. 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우리 다 걸렸겠다, 이거. 걸렸겠다.
어, 걸렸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걸렸다, 걸렸다.
고, 고. 안 보이, 아, 1기 낚시, 1기 낚시, 1기 낚시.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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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뭐야, 뭐야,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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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1기, 1기.
한 대, 한 대. 못 잡아주나?
1기, 1기.
에?
1기 P1에 중통. 중통 있었어?
아, 됐다.
30초. 1기 조심.
아기.
자기?
아기.
있다.
하기 있다, 하기.
3기, 3기.
아, 됐네.
미션 실패.
삐끄스나. 삐끄스나 그대로. 삐끄스나.
그리고 위폭.
난가 다운. 끌, 삐클, 삐클, 삐클.
롱폭 안 맞았어. 우리 아이들. 혼다시 P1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P1 다운. 얘 P100. 얘도 이 주변이야. 8대 라인 조심.
Revenge shot.
나이스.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이야.
어이구.
삐롱클이야. 삐끗 다운이야.
제법인데?
나이스.
다 다운이야. 이거 A랑 2층, 이거 2층 올 수도 있거든?
나이스.
2층 보고 있나? 어. 안전하게 봐줘. 왼벽, 라스트 왼벽, 라스트
Revenge shot.
나이스.
왼벽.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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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P20. 아, 딴 데 보고 있었어. P20이야, P20.
어디로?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어.
고생했어.
블루팀 승리.
맛있다.
승급했다! 나이스. 씨, 미친. 아, 진짜, 진짜, 진짜 고생했다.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나영아 진짜 잘했다. 아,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나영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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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잘했다. 응?
아, 좀 이런 거 말고 좀
나영이양, 나영이. 몰라?
내가
<laughs>
확실해? 아니, 몸이 안
지금부터 외워. 나영이라고.